큰 일을 하려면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하다. 자신이 한 일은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 大家好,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좋아요. 오케이.
好的。
자, 오늘 할 내용은요, 336페이지 860번과 861번입니다. 두 개 다 굉장히 자기개발, 자기에게 큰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격언 같은 표현들이니까 꼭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860번은 好汉做事好汉当. 아주 간단하죠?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好汉做事好汉当.好汉이라는 말은 사내 대장부라는 뜻인데 이 드라마의 대사, 제가 이 대사를 환러송이라는 드라마에서 뽑았잖아요. 근데 환러송에는 대부분 여자 주인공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남자 여자 성별에 상관없이 전부 다 그냥 好汉, 그럼 요즘에는 사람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好汉做事, 사람이 일을 했으면 好汉 그 사람이 当 책임져야 한다. 즉 어떤 일을 했으면 그 일은 스스로 꼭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표현으로 씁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이 예문은 예문 그 자체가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활용 예입니다. 한번 외워볼게요. 나는 네가 한 일은 분명히 책임질 거라고 믿어. 이런 표현이에요. 나는 네가 한 일은 책임질 거라고 믿는다. 이 표현이에요. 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 자, 여러분도 큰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点赞 잘하셨습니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문장이 워낙 짧기 때문에 여기서 연습하지 않고 이따 제가 문장 맨 끝에, 영상 맨 끝에 오늘 공부한 표현 두 개를 연속해서 쉐도잉으로 넣어 놓을 테니까 그때 연습해 보자고요.
点赞。
861번은 魅力无限光芒四射. MJ님이 카카오톡 대화명인가? 그걸로 자주 오랫동안 했던 것 같은데 바로 打铁 쇠를 두드리려면 还得 뭐뭐 해야 된대? 自身硬 스스로가 강해야 된다. 즉 쇠를 치려면, 쇠를 두드리려면 먼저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 라는 표현으로 打铁还得自身硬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철저한 자기관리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보통 자기관리 철저히 하라는 말은 严格要求自己라는 표현도 잘 쓰죠. 严格 엄격하게, 要 여기서 要는 일성으로 읽어야 돼요.
要求自己严格要求自己 그러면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게 요구하라. 즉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하라는 표현이고요. 또는 对自己严格要求 이렇게 써도 됩니다. 对自己严格要求 이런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 요거 뒤에다가 같이 옵션으로 붙여서 콤보로 쓸 수 있는 거 打铁还得自身硬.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打铁还得自身硬. Good. 잘하셨어요. 打铁还得自身硬. 이 문장은 人民的名义라고 하는 人民的名义라고 하는 인민의 명의라고 하는 드라마에서 뽑은 표현인데요. 이런 문장이에요. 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 당과 인민은 能把这样的重任 당과 인민이 能把这样的 이러한 重任 중대한 임무를 交给我 나에게 맡겼을 때는 맡겼는데 我能辜负辜负라는 말은 누구누구의 기대를 저버리다, 기대나 희망을 저버리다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我能辜负党和人民吗? 내가 당과 인민을 배반할 수 있겠니? 기대를 저버릴 수 있겠니? 이런 표현인데 드라마 보신 분들 알겠지만 드라마 초반에 그 당 간부인데 그 뇌물을 받고 부정부패를 저질러서 이제 그 돈을 많이 축재한 그런 부정부패 공무원이 나오는데 그 공무원이 검찰에 이제 적발이 돼요. 그런데 그 검찰 수사관 앞에서 했던 이제 변명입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点赞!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860번, 861번 두 가지 표현 해보고요. 여러분들 861번 같은 打铁还得自身硬 같은 경우는 어떤 대화명이나 닉네임 같은 걸 많이 걸어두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리슬충 이사가는 날입니다. 잠시 후에 올라올 이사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진짜 좋아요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明天见, 바이바이.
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我相信你，好汉做事好汉当。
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能把这样的重任交给我，我能辜负党和人民吗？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能把这样的重任交给我，我能辜负党和人民吗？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能把这样的重任交给我，我能辜负党和人民吗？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能把这样的重任交给我，我能辜负党和人民吗？打铁还得自身硬，党和人民能把这样的重任交给我，我能辜负党和人民吗？
谢谢大家。